네, 7번 풀겠습니다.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2차 함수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y equal fx라는 2차 함수가 하나가 나오고 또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정체가 드러나 있고요. 위에 2차 함수는 k를 모르기 때문에 정체를 알 수 없어요. 근데 그 둘의 연관성이 있죠. 그 둘의 연관이 어떻게 되냐면 요 위에 있는 그래프의 꼭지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 그래프라는 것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인 거죠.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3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있어요. x, y를 넣으면 그걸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인데 저거의 꼭지점이 요 그래프 위에 있다는 얘기는 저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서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한다, 그 얘기가 되겠죠. 그럼 1단계는 당연히 저 그래프의 꼭지점을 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x, y는 fx는 2x제곱 더하기 4kx 마이너스 6k 더하기 1에 꼭지점을 구하는 것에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를 앞으로 빼주고요. x제곱 더하기 2kx 마이너스 6k 더하기 1이고요. 요거 절반하면 k고요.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되겠습니다. 그러면 2에 x 플러스 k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마이너스 6k 더하기 1이고 우리의 목표는 꼭지점입니다. 꼭지점을 찾으시면 마이너스 k, 요거 다 적으시면 되겠죠. K에 관한 2차식이 y좌표로 나오겠습니다. 자, 이제 1단계 끝났고요. 2단계 가겠습니다. 꼭지점이 주어져. 꼭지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 꼭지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는 얘기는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죠. 요 식을 어디다 대입하냐면 요 좌표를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3에다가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좌표 자리에 저걸 넣겠습니다. y 자리에 저걸 넣고요. X 자리에다가 요걸 넣으면 제곱할 거니까 어차피 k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여전히 살아있죠. 여기 x에다 마이너스 k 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3. 몇 차 방정식 됐을까요? 2차 방정식 됐죠. 넘기겠습니다. 요거 넘기면 k제곱, 요거 넘기면 3k, 저거 넘기면 마이너스 4는 0이고요. 생각보다는 간단한 문제죠. 그래서 k-1에 k 더하기 4는 0이라서 k가 1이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4인데 둘 중에 뭘까 봤더니 조건이 또 있습니다. 양수 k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는 탈락이고요. k는 1이 되겠죠. 그래서 k가 1 나왔으니까 우리는 f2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 그냥 여기서 가져갈까요? 그래프 그냥 이렇게 가면 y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2x제곱 k가 1이니까 여기가 4x, k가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는데 요게 fx죠. 요게 fx인데 구하는 건 f2가 되겠습니다. f2는 2 곱하기 제곱하면 4 더하기 4 곱하기 2 빼기 5, 2, 4, 8, 4, 2, 8 빼기 5 답은 10.
2, 2는 8, 8, 11이 나오군요. 그쵸? F2가 11 나왔고요. 아, 양수 K값과 F2의 값의 합을 구하는 거였군요. 얘하고 K값 둘이 합치는 거니까 답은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7번의 답은 4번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7번까지 모두 풀어봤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보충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